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if와 else를 살펴보았어요. 오늘은 그 가운데 끼어 있는 else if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else if를 언제 사용하는 거냐 하면은 우리가 if문으로 조건을 만들었을 때 검사하고 싶은 조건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일 때, 그래서 내가 검사 조건을 여러 개로 늘리고 싶을 때 그때 else if를 사용을 합니다. 어, 원래는 이제 else if의 형태인데 파이썬에서는 이거를 줄여가지고 elif라고 요렇게 적어주는 게 문법상에 맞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무조건 if로 시작을 합니다. if로 시작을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내가 다른 조건도 검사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필요한 만큼 else if를 추가를 하고 조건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런 코드가 있다라고 할 때 조건을 검사를 했을 때 일 번이 참이면은 실행 코드 일 번을 실행을 시키고 그 밑으로는 더 이상 검사를 진행하지 않고 실행이 된 코드가 있다면 거기서 이제 이 전체 if문이 끝납니다. 그래서 조건 일이 참일 때는 실행 코드 일 번을 실행을 하고 나머지는 밑에는 실행하지 않고 건너뛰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일 번이 거짓이었어요. 그러면 내려와서 이 번이 그럼 참인가 하고 검사를 해봅니다. 자, 이때 조건 이 번이 참이었다면 그럼 이제 마찬가지로 실행 코드 이 번을 실행시키고 그 밑으로는 더 이상 진행을 하지 않고 그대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위에 있는 if에 있던 조건과 else if에 있던 조건이 전부 다 거짓이었을 때 그때 마지막에 있는 요 else가 실행이 되어서 실행 코드 삼 번이 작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가 이번 시간까지 총 세 번에 걸쳐서 if와 그 다음에 else 지난 시간에 배웠죠. 그리고 오늘 else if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이거를 조합할 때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안 되는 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if 혼자 있는 거. 이거는 당연히 되죠. 그리고 if와 어, else의 조합으로 있는 거. 요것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배웠던 것처럼 if 그리고 else if를 요렇게 적는 거. 자, 요렇게 적을 때 마지막에 else는 뭐 내가 추가하고 싶으면 추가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또는 이제 뭐 else if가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는 여러 개인, 어이구, 요거 이제 길게 만들게요.
여러 개인 경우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럼 조건 일, 조건 이, 조건 삼, 조건 사 이렇게 되고 여기에 마지막에 else는 뭐 올 때도 있고 안 올 때도 있고 내가 선택하기 나름입니다. 자, 그러면 안 되는 걸 한번 <laughs> 살펴볼게요. 이제 안 되는 경우 if 적고 순서를 바꿔서 else를 적고 else if를 적는다. 요거 안 됩니다. 요거 안 돼요. 자, 요렇게 했을 때는 내가 if, else if, else 세 가지를 사용하는 걸로 생각을 하면은 요 형태로 적어야 돼요. 만약에 else와 else if를 순서를 반대로 적으면은 이 if문은 여기서 그냥 하나로 끝나게 됩니다. if, else 형태로 이제 끝이 나게 되는 거고, 요거는 얘에 같이 포함되지 못하고 else if가 혼자 덩그러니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else if는 else도 마찬가지고 else if도 마찬가지지만 항상 위에 if가 선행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에러가 안 나게 되는데 요렇게 혼자 있는 형태가 되어버리면은 얘는 에러를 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요거는 B 잘못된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방금 얘기했듯이 어, if가 없이 else 혼자 있거나 아니면은 else if 혼자 있거나 요런 것도 안 됩니다. 또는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아니, 어, 내가 if 해서 밑에 else if로 쭈루루룩 적는 거랑 if, if, if 이렇게 적는 거랑 뭐가 다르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요거는 또 다른 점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이따가 예제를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if, if, if 이렇게 적는 거는 뭐 틀린 건 아니지만 확실하게 if와 그 다음에 else if, 뭐 else if 요렇게 적는 거랑은 좀 차이가 난다는 거, 요 정도만 알아두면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예제를 한번 실습을 해볼 건데 제가 요 예제는 조금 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좀 변형을 할 겁니다. 자, 요거 지우고 자, 요렇게 만들어서 실행을 한번 해볼 건데 점수를 입력을 받을 거예요. 근데 이 점수는 백 점에서부터 영 점 사이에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어, 입력할 때 지켜지는 규칙이라고 가정을 하고 어, 구십 점이 넘으면 A, 팔십 점과 구십 점 사이면 B 요런 식으로 A에서부터 F까지 이제 학점을 매겨보는 그런 코드인데 실행을 해보면 잘 작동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구십오 점입니다. A. 여기서 뭐 칠십오 점입니다. C.
그리고 사십오 점입니다. F 요렇게 잘 작동이 됩니다. 자, 요거를, 요 코드는 다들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조건들을 조금 바꿔서 좀 더 줄여서 작동하는 코드를 보여드릴게요. 어, 어디를 줄일 거냐 하면은 여기 첫 번째랑 마지막은 그대로 두고, 자, 두 번째 조건부터 뒷부분에 요거를 하나, 둘, 세 개를 이렇게 없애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게 과연 방금 앞에서 작동을 했던 코드처럼 정상적으로 작동할까라는 의문이 드실 텐데 한번 실행을 해보면 구십오 점을 넣었을 때는 A, 그 다음에 팔십오 점 넣었을 때는 B, 사십오 점 넣었을 때는 F. 오, 제대로 잘 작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수직선에 한번 표현을 해보면은 구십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을 때, 자, 요 부분을 빨강색으로 표시를 하면은 구십보다 크거나 같다 요렇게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조건 팔십보다 크거나 같다는 이제 주황색으로 표시하면 요렇게 될 거예요. 요렇게. 그 다음에 칠십보다 크거나 같다는 요렇게, 그리고 육십보다 크거나 같다는 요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그렸을 때 제가 만약에 첫 번째 여기 구십오 점을 넣었을 때 점수를 구십오 점을 여기 있는 점수를 넣었다 라고 한다면 이거 별, 별, 별입니다. <laughs> 자, 이 점수는 사실은 수학적으로 따졌을 때는 이 첫 번째 조건도 만족하고 두 번째 조건도 만족하고 세 번째 조건도 만족하고 네 번째 조건도 만족해요. 다 참이에요. 따지고 보면. 그런데 왜 여기서는 우리가 실행을 했을 때 구십오 점을 넣었을 때 이 밑에 A, B, C, D가 다 나오는 게 아니라 A만 딱 나왔을까 하는 건 이 if문에서 방금 배웠던 if, else if 간의 규칙 때문입니다. 자, 요거는 위에서부터 이렇게 실행을 하면서 검사를 해가면서 참이 나오면은 거기서 딱 제가 멈춘다 그랬어요. 실행을 하고 그 밑에 거는 더 이상 검사를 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그 규칙에 의해서 구십오 점이 들어왔을 때 따지자면 이것도 참이고 이것도 참이고 이것도 참이고 이것도 참이지만, 그렇지만 맨 위에서 이미 제일 처음에 참이라는 판단을 받고 A를 출력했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건 더 이상 검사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적은 거랑 아까 전에 요렇게 적은 거랑 같이 둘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럼 만약에 여기서 제가 이거를 if, else if, else if 요런 식으로 세트로 묶지 않고 다 if로 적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실행을 해서 제가 구십오 점을 넣었을 때 보이세요? A, B, C, D 이렇게 다 출력돼요. 요렇게 else if를 사용을 하지 않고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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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를 적으면은 방금 제가 그렸던 것처럼 구십오 점이 다 검사를 진행을 해요. 그리고 다 참이니까 여기서 이것도 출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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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else if를 배울 때 가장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해서 머릿속에 쏙쏙 집어넣어 줘야 되는 내용은 바로 요 예시 방금 들었다. 어떨 때 이 조건들이 그 생략 가능한가 그런 거랑 그 다음에 if를 사용해서 여러 개를 적는 것과 if else를 사용해서 이렇게 묶어주는 거에서 실제적으로 실행을 했을 때 차이가 나는 게 보였죠? 그런 것들을 머릿속으로 잘 연상할 수 있는 그 연습이 굉장히 많이 되어야 합니다. 제어문 중에서 쉽다고 여겨지는 if문이지만 이것도 연습을 많이 많이 해줘야 돼요. 아시겠죠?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